안녕하세요, 일 위입니다. 거래소에서 이천이십사 년 단일가 매매 종목을 발표를 하였는데요. 해당 소식에 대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정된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단일가 매매의 정의와 선정 기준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일가 매매의 정의란 매수 주문 시마다 거래가 체결되는 것이 아니라 일정 시간 동안 주문을 모아서 일정 시점에 하나의 가격으로 체결하는 방식이고요. 이 주문 시간을 일정 시간 동안 모아 일시에 체결시킴으로써 투기성 매매를 억제하고 미확인 정보에 의한 비정상적 과열 현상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단일가 매매 종목은 이천이십사 년도 일 년간 삼십 분 주기로 단일가 매매로 체결될 예정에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선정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유동성 수준을 일 년 단위 전년도 시월부터 올해 구월까지로 평가하여 체결 주기가 십 분을 초과하는 종목을 저유동성으로 분류를 하였는데요. 여기에 선정된 종목들이 이제 단일가 매매의 거래 대상이 되는 종목으로 분류된 것입니다. 우선 코스피에서는 스물한 개의 종목이 선정이 됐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스물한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계양전기, 금강공업 우선주, 넥센 우선주, 대덕 일 우선주, 동양 우선주, 미연화학, 부국증권 우선주, 서울식품 우선주, 성문전자 우선주, 신영증권 우선주, 유화증권 우선주이고요. 그리고 진흥기업 우비, 코리아써키트 이유비, 크라운해태홀딩스 우선주, 한국패러럴, 흥국화재 우선주, 깨끗한나라 우선주, 동양 이유비, 삼양사 우, 유유제약 이유비, 일양약품 우선주 총 스물한 개 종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체결 주기, 분과 일평균 거래량이 있는데요. 이 체결 주기가 십 분을 초과하게 된다면은 이 저유동성 종목에 선정돼 단일가 매매 거래 종목으로 선정된 것이 되겠습니다. 주로 이 십 분이 기준이 되는데 십 분에 딱 걸쳐있는 이런 기업들이 대부분 거래량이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그나마 더 거래량이 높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대덕 일 호도 다른 우선주나 주식에 비해서 거래량이 월등히 높고요. 서울식품도 다른 거에 비해 월등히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한국패러럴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여기도 체결 주기가 십 분에 근접하나 일평균 거래량은 다른 주식에 비해서 어마어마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평균 거래량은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일일부터 이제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 누적까지 거래량의 거래일수를 나누어서 산출을 하였습니다. 이 코스닥에서는 한 개의 종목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바로 대호특수강 우선주라는 기업이 되겠고요. 여기는 체결 주기가 무려 사십팔 분이나 됩니다. 일평균 거래량은 칠백십오로 엄청나게 저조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까지 코스피, 코스닥 총 스물두 개의 종목의 내년도 단일가 매매 선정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은 지난 육 년간 단일가 매매에 지정된 추이를 보고자 하는데요. 이 코스피와 코스닥 기준으로 구분을 하였습니다. 이 이십팔, 이 십구 년도, 이십 년도에 엄청나게 단일가 매매 선정 종목들이 증가를 하다가 이제 이십일 년도와 이십이 년도를 거치면서 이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증시가 활성화가 되니 그러한 부분이 감소를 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다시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에는 전년도 이제 기준으로 산정이 되지만 증시가 이제 좋지 않을 때 다시 이렇게 단일가 매매 지정 추이가 증가하는 것으로 보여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향후 계속 증시가 좋지 않다면은 이러한 단일가 매매 지정 추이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상대적으로 코스닥보다는 이 코스피에 있는 종목들이 이 단일가 매매에 지정되는 종목 수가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지을 텐데요. 모두 이 계좌에 한 번씩 해당 종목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행히도 제 계좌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단일가 매매로 지정된 종목이 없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각 계좌를 확인하시어 이번 단일가 매매 선정 종목이 내가 가지고 있는지 한 번씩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